<laughs> 갑자기. <laughs> 예, 아니, 괜찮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이 책 서문에 보면은 조국 교수가 은수미 의원을 나의 친구 이렇게 부르는 걸 이렇게 봤습니다. 저는 차마 그렇게 못 부릅니다. 제가 이렇게 서문을 쓴다면은 나의 스승 은수미 이렇게 써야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는 저만 은수미 박사한테서 이렇게 독선생으로 모시고 공부를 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여기저기에 이렇게 은수미 의원에게 이렇게 학습을 지도받은 분들이 많이 계셔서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정파를 하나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19대 국회에 저는 가장 큰 사건은 은수미 의원이 들어온 거라고 저는 실제로 생각합니다. 앞으로 누가 헌정사를 쓰게 되면은 2012년을 기준으로 해서 헌정사를 이렇게 나누게 되지 않을까. Before 은수미, 애프터 은수미. 그렇게 생각되고 함께 일하게 돼서 기쁩니다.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사실 이제까지 1987년 직선제 개헌 이후로 5명의 대통령이 당선이 됐는데 그중에 3사람이 87년 6월 항쟁에 그 대열에 섰던 분들입니다. 반면에 그해 6월 항쟁 못지않게 주요한 사건이었던 7, 8, 9월 노동자 대파업투쟁은 25년이 지난 지금에도 대통령을 배출하기는커녕 어두운 뒷골목 교도소 담벼락 밑을 배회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경제민주화가 후보 정당을 가리지 않고 소리쳐 외치는 것도 지난 25년에 대한 반성의 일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경제민주화가 노동 문제의 해결 없이 노동권의 회복 없이 제대로 이루어지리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대선 한복판에 우리 은수미 의원에 의해서 날아라 노동 이 책이 나온 것 정말 뜻이 깊다고 생각되고 국회 내에서 은수미 계파가 최대 계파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날아라 은수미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